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우리동네 빌라TV 김팀장입니다. 오늘 리뷰할 빌라는 경의선 운정역이 도보 10분 거리, 각방 시스템 에어컨, 김치냉장고, 고급 실링팬 등 다양한 옵션과 38평의 대형 포룸, 그리고 무엇보다 넓은 야외 테라스가 매력적인 이곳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그럼 빠르게 빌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서 실측하여 만든 이미지이며 허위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실평수 38평의 기본 방 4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하나, 그리고 넓은 야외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하면 중간방 3개가 자리에 있고 복도를 따라 지나가게 되면 38평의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옆으로 안방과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이 있고 무엇보다 다용도실을 통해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넓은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 구조 외에도 다른 타입도 있으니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파주시 상지석동은 신축공사가 정말이지 활발히 이루어지는 지역 중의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운정역을 중심으로 gtx A 노선, 운정 스타필드 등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가치보다 미래의 가치가 더 많은 파주시 상지석동 신축분양 현장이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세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